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한 인민에게 보내는 영상편지입니다. 올해 김정은의 현지 시찰 사진들을 보면 총을 쏘는 장면이 참 많이 나옵니다. 사격하기 위해 군부대를 일부러 많이 가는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입니다. 물론 저도 사격을 좋아합니다. 김정은이 사격을 좋아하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누구나 취향이라는 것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비판하는 것은 그래도 북한의 지도자라는 인간이 인민들은 빈궁에 시달려 아우성인데 한가롭게 총이나 쏠 때인가 그겁니다. 그것도 나중에 김정은 장군님은 사격의 귀재라고 엄청 띄워주겠죠. 제가 볼 때는 김정은의 사격 자세가 참 엉성해 보이고 심지어 의자에 앉아 총을 쏘기도 하는데 그렇게 쏴서 제대로 맞추겠습니까? 그럼에도 나중에 북한 매체를 보면 김정은이 백발백중의 명사수라고 선전하겠죠. 그러나 김정은이 총을 쏠 때 점수판에 총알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본 사람은 없을 겁니다. 북한의 선전이라는 것이 워낙 다 거짓말이고 때와 상황에 맞춰서 거짓말을 얼마나 잘하는지 저도 감탄할 지경입니다. 실례를 하나 들어봅시다. 요즘 미국 대선이 한창이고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자신이 집권하면 김정은과 친하게 지내겠다고 하는데 북한에서 자신과의 만남을 어떻게 김정은 위대성에 활용하는지 알면 어떤 표정일지 궁금합니다. 예전에 싱가포르 북미 정상회담이 끝난 뒤에 했다는 간부 강연 내용을 제가 봤더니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우리 원수님을 얼마나 흠모하는가 하면서 언급한 사례들이 잔뜩 있었습니다. 트럼프가 김정은에게 주눅이 들어 악수 외교도 못하고 감싸쥐었다거나 절대 비밀인 전용차 내부까지 보여줄 정도로 흠모하고 존경했다는 대목이 있었습니다. 아니, 남이 호의로 대했으면 호의로 받아들였으면 되지, 그걸 내가 위대해서 상대가 이렇게 굽신거렸다 이런 식으로 쓰면 참 할 말이 없지요. 이런 걸 어이가 없다고 합니다. 심지어 트럼프에게 핵무기가 천 개 있다고 말하니 그가 입을 딱 벌리고 핵폐기를 입에 올리지도 않았다 뭐 이런 얘기도 하던데 정말 아무리 북한 인민이 우물안 개구리라고 해도 너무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뭐 원수님이 영어와 중국어, 러시아어에 능통해서 트럼프와 사십 분 넘게 단독회담을 영어로 했다고 소문을 돌린다면서요. 참 아무리 아첨쟁이들이 별짓을 다 하겠지만 너무들 하는군요. 앞서 사격 얘기를 꺼낸 것은 북한이 김정은의 사격술에 대해 어떻게 선전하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한 이야기입니다. 북에서 이천십사 년에 출판된 우러러 따르는 김정은 동지라는 혁명 일화집을 제가 갖고 있습니다. 그걸 보면서 배를 쥐고 웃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이천구 년 오월에 김정은이 어느 공장을 찾아갔는데 일꾼들이 김정은에게 신비한 사격술을 보여주십시오 하며 간절한 청을 올렸다고 나옵니다. 아니, 김정은에게 그렇게 총 쏘는 걸 보여주십시오 할 간 큰 간부가 북에 어디 있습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김정은은 또 흔쾌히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십 미터 밖에 있는 전등활을 쏘려 하는데 하필 그때 바람이 불어서 전등활이 또 마구 흔들렸다죠. 그런데 김정은이 또 그걸 속사포로 다사서 맞췄는데 일꾼들이 전등활에 여러 가지 색을 칠했는데 그게 부서지며 무지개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서술합니다. 나는 그걸 보면서 그 상상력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자본주의 나라에 와서 광고 영업을 뛰면 얼마나 돈을 잘 벌겠습니까? 북에서 그 좋은 머리로 이렇게 멋진 소설을 써서 사는데 정작 별로 잘 살지는 못할 거니 억울하지 않습니까? 그 뒤에도 이러저런 소설들이 이어집니다. 병을 조준도 안 했는데 쏘니 백 퍼센트 다 맞았다더라. 그리고 뒤이어 한평생을 총만 쏜 일꾼과 사격 경기를 했는데 김정은이 쏜 총구멍은 통구멍이 났다더라, 이렇게 선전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말이 믿어집니까? 정 김정은이 그렇게 총을 잘 쏘면 왜 자랑을 못합니까? 별걸 다 기록 영화로 보여주면서 이 멋진 장면을 찍어 방영하면 여기 남쪽 사람들이 김정은을 얼마나 대단하게 보겠습니까? 이런 것은 영상을 공개 증명하고 널리 자랑을 해야죠. 안 그렇습니까? 그 책에 또 남쪽에 화제가 된 내용들도 많았습니다. 어린 김정은이 외국 초고속 배 전문가와 경기를 해서 이겼다, 이런 내용도 담겨 있고, 땅크를 몰다가 나와선 내가 훨씬 빨리 몰 수 있는데 위에 사람들이 떨어질까봐 더 속도를 못 냈다고 했다는 내용도 있고, 아무튼 믿기지 않는 얘기들이 많죠. 그중 앞건은 동아일보를 사칭한 것이죠. 그 책의 십오 페이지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남조선신문 동아일보 이천십이 년 일월 오일부는 이런 글을 실었다. 조선중앙티비가 최근에 공개한 김정은 최고사령관의 땅크부대 시찰 동영상에서는 김일성 주석을 연상시키는 행동들이 유난히 눈에 띄었다. 김정은 최고사령관이 양손을 외투주머니에 넣고 걸어가는 모습도 천구백오십 년대 중국을 방문했을 때 거리를 걷고 있는 김일성 주석의 모습과 무척 비슷했다. 지휘관들에게 이야기할 때 이리저리 손짓하는 점도 김일성 주석을 떠올리게 한다. 과거 김일성 주석과 체 게바라가 만났을 때의 모습을 담은 기록 영상을 보면 말할 때마다 오른손으로 손짓을 크게 하는 김일성 주석과 그냥 이야기만 하는 체 게바라의 모습이 대조를 보인다. 이하 생략입니다. 무슨 웃는 모습, 박수치는 모습, 김일성 외투와 비슷하다느니 하면서 쭉 쓰다가 결국 이처럼 김정은 최고사령관의 모습은 갈수록 김일성 주석의 모습과 겹쳐 보이고 있다고 결론을 냅니다. 아니, 이거 쓴 사람은 대체 누굽니까? 제가 현직 동아일보 기자 아닙니까? 당연히 우리 신문에서 하늘이 무너져도 이런 기사를 쓰지 않는다는 것을 알지만, 그래도 혹시 이천십이 년 일월 오일자에 김정은 보도가 나갔는지 찾아봤습니다. 여기는 컴퓨터에 입력하면 즉시 그 날짜 신문이 뜨니까 찾는데 몇 초 안 걸리죠. 봤더니 이 비슷한 기사도 없고 김정은 이야기 그날 신문에 쓴 적도 없습니다. 이와 사돈의 팔촌 비슷한 기사도 없습니다. 그런데 아니, 체게바라 이름까지 꺼내들고 이런 것을 만들어내는 선전일꾼 대단합니다. 아마 푸틴이 김정은의 위대한 풍모에 반해서 그이를 모시고라면 히말라야 산꼭대기에도 마리아나 해구 밑바닥이라도 함께하겠다, 이런 말을 했다고 하지 않을까요? 김정은에게 푸틴이 러시아에서 장군님의 말씀을 목숨 바쳐서라도 기억고 관철하겠습니다, 이랬다고 하지 않을까요? 제가 무엇을 상상하던 선전부는 저보다 더 대단한 소설을 쓸 것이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한국에 와서 이십이 년째 기자를 하고 있는 저도 선전부의 창작력에 발뒤꿈치도 못 따라간다는 것을 확실히 고백합니다. 나중에 통일이 되면 북한의 위대성 자료라는 것을 다시 돌려보며 얼마나 어이가 없는 세상에서 살았는지 여러분들이 공감하는 날이 반드시 오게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